반갑습니다. 성제준입니다. 계속해가지고 문다혜 씨가 경찰 조사를 사실상 거부하는 듯한 모습을 보여왔었죠. 아, 언제 도대체 수사를 받는 것인지 그것조차도 공개가 안 됐었는데, 아, 십팔 일 날 드디어 문다혜 씨가 경찰에 출석을 해가지고 조사를 받았습니다. 자, 그런데 경찰 조사를 받았다, 이거 가지고 지금 문제가 끝날 일이 아닙니다. 아, 지금 이제 숱하게 문다혜 씨를 둘러싼 논란들이 산적해 있고요. 그 부분들에 대해 가지고 당연히 지금 경찰이 뭐 이것들을 철저하게 조사한다, 이것만 우리가 믿고 있을 수는 없기 때문에 안 그럴 가능성도 훨씬 더 높고요. 국민의힘에서 당적인 차원에서 문다혜 씨와 관련돼 있는 논란들을 샅샅이 정말, 아, 꼼꼼하게 이 부분들을 끝까지 집요하게 물고 늘어뜨려 줄 수 있어야 됩니다. 이번에 국정감사에서 같은 경우도 문다혜 씨에 대해 가지고 여러 가지 문제점들이 지적이 됐었는데, 아, 특히나 이제 좀 눈에 띄는 것이 택시 기사와 관련된 문제였어요. 아, 택시 기사가 이제 문다혜 씨로부터 사고를 당한 당사자분 아니겠습니까? 근데 이분이 어떻게 된 것인지 합의를 해줬습니다. 아, 이 부분을 놓고서도 여러 가지 지금 얘기가 나오고 있고요. 아, 그것뿐만 아니라 상해치사죄가 사실상 이 택시기사님의 진단서가 제출이 안 되는 걸로 통해 가지고 적용이 안 되게 됐는데, 이 부분에 대해서 국민의힘이 더 물고 늘어떨어져야 됩니다. 아, 이게 지금 택시기사는 그런 식으로 합의가 됐다라고 할지라도 충분히 우리가 상해치사죄 이런 것들을 문다혜 씨랑 동석했던 사람, 같이 있었던 그 남성들, 한 명이 아니라 들이죠, 그렇죠? 그 남성들에 대한 철저한 조사를 요구함으로써 그 부분을 우리가 조금 더 물고 늘어뜨려 줄 수 있어야 되는데 아직까지 그 부분에 대한 얘기는 별로 없는 것 같습니다. 택시기사님께서 합의를 한 마당에 우리한테 남아있는 사실상 마지막 카드는 도대체 문다혜가 누구랑 같이 동행을 했었고 한 명도 아니라 두 명이라 같이 있었다라고 한다면 그 두 사람이 어디로 갔는가? 왜 경찰은 아직까지도 이 두 사람에 대해 가지고 아, 조사를 안 하고 있는 것이고 이 두 사람의 정체가 무엇인지도 왜 도대체 안 밝히고 있는 거냐? 이 부분들에 대해 가지고 끝까지 우리가 문제 제기를 할 수 있어야 될 겁니다. 자, 지난번에 이제 그 경찰 같은 경우는 택시 기사에 대한 조사는 금방 했었습니다. 구일날 했었죠, 그렇죠? 구일날 택시 기사에 대한 조사를 했는데 이것도 이제 뭐 봐주기다라고 하는 논란이 있을 수밖에 없는 부분입니다. 택시기사 피해자가 구일날 조사를 받았어요. 그럼 가해자가 언제 조사를 받아야 되겠습니까? 피해자 조사가 이루어진 직전이나 직후에 바로 이루어져야 될 텐데 어떻게 된 것인지 피해자는 구일날 조사를 받고 문다혜 씨 같은 경우는 십팔일날 조사를 받았거든요. 통상적으로 이게 지금 경찰서 내부적으로 나오는 얘기가 너무 시간이 오래 걸렸다는 얘기가 나와요. 단순 음주운전 사고라고 한다면 이 주 이상 지속되는 경우가 거의 없다라는 것인데 문다혜 같은 경우는 지금 보니까 십팔 일 날 이거를 받았다라고 한다면 꽤 지금 오랫동안 이렇게 시간이 끌리게 됐던 겁니다.
자, 그리고 피해 택시기사 같은 경우는 분명히 사고가 났을 당시에 경찰에 뭐라고 얘기했었냐? 목 부위가 뻐근하다면서 통증을 호소했었고요. 병원에 마찬가지로 가겠다라고 얘기했습니다. 자, 병원에 가면은 왜 가는 겁니까? 아, 당연히 진단서를 받고 치료를 받기 위해서 가는 것이죠. 그리고 실제로 이 택시 기사님께서 치료를 받았냐? 치료를 받았습니다. 진통제를 처방받아가지고 그거를 먹고 있다고 하거든요. 아니, 진통제를 처방받으려면 진단서가 있어야 되잖아요. 충분히 그러니까 이 택시 기사님 같은 경우는 상해를 입었던 것이고 그 상해에 대해서 진단서까지도 있었습니다. 그런데 어떻게 된 것인지 지난번에 택시 기사가 조사를 받을 때 같은 경우는 진단서를 제출할 의사가 없다, 이렇게 그냥 선을 그어버렸어요. 그렇게 이제 그 진단서는 제출을 안 하겠다라고 하면서도 동시에 자기가 하는 얘기가 진통제를 먹고 있고 병원에 다니고 있다, 이렇게도 얘기를 하거든요. 이러다 보니까 법률적으로는 이게 이제 위험운전 치사상 이 적용이 되려면은 피해자의 진단서가 있어야 되다 보니 문다혜 씨 같은 경우는 위험운전 치상, 치사상이 적용이 안 되게 된 것이고 단순히 음주운전만 적용이 되게 된 겁니다. 자, 그런데 여기서 우리가 좀 주목을 해봐야 되는 것이 택시 기사님이 이렇게 진단서를 제출하지 않겠다라고 얘기했던 게 구 일입니다. 경찰 조사를 받으러 갔었을 때 그렇게 얘기했거든요. 근데 여기서 눈에 띄는 게 뭐냐면은 이번에 택시기사가 추가적으로 언론 인터뷰를 했습니다. 그 인터뷰의 내용을 들어보니까 문다혜 씨 측에서 문대, 문다혜 씨 측에서 만나자라고 했고, 그래서 만남을 가져가지고 합의금까지도 제시를 해서 합의금을 받고 내가 합의를 하기로 했다라는 식의 얘기를 갖다가 십칠 일, 십팔 일 때부터 이 택시기사가 하기 시작했거든요. 그럼 시기적으로 우리가 생각을 해봤을 때 십칠 일, 십팔 일 때 같은 경우는 합의가 됐다라는 식으로 택시기사가 언론 인터뷰를 한 것이고, 구 일에 같은 경우도 택시기사가 진단서를 안 내겠다라고 얘기했다고 한다면 사실상 문다혜 씨가 택시기사에 대해 가지고 합의를 시도하고 종료하고 있었던 시기가 언제라고 우리가 봐야 되겠습니까? 구 일 전이겠죠. 그럼 구 일 전이라고 한다면 언제입니까? 사고가 발생한 직후라는 거예요. 저는 이 부분에 대해 가지고 진짜로 문제가 있다라고 보는 게 뭐냐면, 아니 물론 개인적인 차원이라고 한다면 사고가 나고 난 뒤에 바로 피해자랑 합의한다, 그게 맞기는 맞겠죠. 그런데 문다혜 씨 같은 경우는 그냥 개인이 아니지 않습니까? 사실상 공인 아닙니까? 그리고 또 아버지가 문재인 아닙니까? 그리고 또 문재인이가 본인 스스로가 집권하고 있었을 때 어떤 법까지 만들어냈습니까? 윤창호법이라는 것도 만들어냈잖아요. 음주사고로 인해 가지고 휴가를 나왔던 군인이 그런 식으로 식물인간이 됐다가 결국에는 세상을 뜨게 됐다, 안타까운 사고, 다시는 대한민국에 음주운전이 없도록 하겠다라고 해서 윤창호법을 만들어내고, 문재인이 그때 했던 얘기가 뭐였습니까? 음주운전은 살인행위다. 초범이라는 것도 없다. 이 부분에 대해서는 철저하게 수사하고 철저하게 처벌을 받아야 된다라고 본인 입으로 떠들어대지 않았습니까?
그 얘기에 십분의 일이라도 진정성이 있었다라고 한다면, 자기가 그렇게 떠들어댔고 자기가 대한민국의 대통령이었고 자기 당에서 그런 식으로 법까지 만들어냈다라고 한다면, 상식적으로 생각해 봤을 때 피해자랑 피해 그거에 대해서 합의를 하고 있고 무슨 뭐 손편지까지도 보냈다라는 거 아닙니까? 그걸 할 수 있는 시간에 국민들 앞에 나와가지고 죄송하다 사과부터 했어야 되는 게 먼저 아닙니까? 우리가 문다혜 씨의 사과를 듣는 게 왜 이렇게 어려워야 됩니까? 어? 진보 좌파라고 하는 인간들의 사과를 듣는 거는 왜 이렇게 어려워야 됩니까? 모든 무슨 뭐 문제만 있으면은 다 지들은 그냥 뻗팅기는 거잖아요. 아무 문제가 없던 것처럼 뻗팅기고, 오히려 거꾸로 검찰을 갖다가 잘못했다라고 하고 잘못했다라고 하는 수준을 넘어서 탄핵까지 시켜버리고, 이번엔 아예 심우정 검찰총장까지도 탄핵안을 지금 통과시키겠다 민주당이 그러고 있지 않습니까? 지들이 잘못한 거에 대해서는 아무런 책임감도 못 느끼고 아무런 국민들한테 사죄도 하지 않으면서 수사기관을 협박하고 겁박하고 판사까지도 겁박하고 협박하는 거, 그게 지금의 민주당의 추태 아닙니까? 문재인이가 양심이 십분의 일이라도 있었다라고 한다면, 그때 윤창호법에 대해 가지고 얘기했던 그 말의 진정성이 십분의 일이라도 있었다라고 한다면은 피해자한테 지금 이런 식으로 뭐 거액을 줬겠죠, 그렇죠? 이게 지금 뭐 사안을 생각해 봤을 때, 예? 이게 뭐 이슈가 되는 거를 생각해보고, 그리고 또 위험운전 치사상이 적용이 될 수 있다라는 걸 생각해봤을 때 돈을 도대체 얼마를 줬는지는 모르겠지만 우리의 상상을 훌쩍 뛰어넘는 어마어마한 금액을 주지 않았겠습니까? 그런 식으로 피해자랑 합의를 할 시간이 있었으면은 한강 작가 운운하고 있을 시간에 국민들 앞에 죄송하다, 다시는 이런 일이 없도록 하겠다, 그 얘기부터 하는 게 그게 정상 아니겠습니까? 저는 지금 문다혜 씨에 대해 가지고 경찰 수사가 지지부진하다, 아, 그 다음에 동행인들 같은 경우도 왜 수사를 하고 있지 않냐, 일곱 시부터 시작해가지고 새벽 두 시까지 있었다라고 하는 그 남자, 그리고 또 이 차 때 합류해서 이 차 때 사라졌다라고 하는 두 번째 남자, 숫자 이름만 어지간히 좋아하나 봐요, 그쵸? 이 차 때 갑자기 합류해가지고 이 차 때까지만 술을 같이 마시고 이 차가 끝나고 사라졌다라고 하는 이 두 번째 남자는 도대체 뭐 하는 남자냐. 이 두 사람에 대해 가지고 국민의힘이 당적인 차원에서 문제 제기를 해야 된다라고 봅니다. 왜? 실제로 지금 국민들도 국민신문고에다가 민원을 지금 한 수십 건을 집어넣었다라는 거 아닙니까? 도대체가 이 동행남은 뭐냐? 음주운전 방조죄가 적용되는 거 아니냐? 철저한 수사가 필요하다. 시민분께서 용산경찰서를 상대로 진정서까지도 제출했습니다. 지난 구일날, 지난 구일날 용창, 용산경찰서가 뭐라고 했었냐? 이렇게 진정서가 접수가 됐고 이번 주 내로, 이번 주 내로 동행인에 대해 가지고 조사를 할지 말지를 결정하겠다라고 입장을 밝혔거든요. 근데 보십시오. 지금은 한 주가 훌쩍 지났는데 그거에 대한 얘기가 있습니까? 없습니까? 없잖아요. 그냥 묻혀버리잖아요. 이게 만약에 민주당에서 공세를 펼쳤다라고 한다면 윤석열 대통령의 가족이 이런 식으로 연루가 돼가지고 남자 한 명이나 일곱 시부터 두 시까지만 술을 막 퍼마시고, 그리고 또 두 번째 남자도 등장해가지고 이 차 술집에 있었다가 또 갑자기 사라지고, 이런 진짜 꾸리꾸리한, 이 수식어가 맞는지 모르겠습니다만 꾸리꾸리한 이 얘기에 대해 가지고 민주당은 어떤 식으로 공세를 펼쳤겠습니까? 진작에 지금 무슨 뭐 용산경찰서장까지 나와가지고 남자에 대해 가지고 조사를 하겠다, 신원까지도 지금만 밝히고 난리가 나지 않았겠냐고요. 왜 도대체 국민의힘에서는 그게 안 되냐 이겁니다. 저는 근본적으로 문다혜 씨 문제에 대해 가지고 이 문재인이가 보여주고 있는 그 진짜 뭐라고 해야 될까, 뻔뻔스러움, 그리고 또 진보 좌파가 보여주고 있는 뻔뻔스러움, 그리고 국민의힘에 보여주고 있는 나약함, 이 모든 것들을 느끼면서 참으로 답답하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택시기사랑 합의를 했다라고 해서 문제가 끝납니까? 그렇게 문제가 끝날 거면은 윤창호법을 왜 만들어냈는데요? 이 부분에 대해서 철저하게 국민의힘도 공세에 박차를 가하시기 바랍니다. 여기까지 말씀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